나이스! 잘했어, 민욱아! 가자, 가자! 나이스! 좋아! 나이스! 좋아! 그렇지! 잘하고 있어!
14번 코트 24번 경기 황순자, 김경자 선수, 김길현, 김경아 선수께서는 14번 코트로 출장하세요.
그렇지! 나이스! 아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그렇지! 바꿔! 아! 화이팅! 나이스! 와이! 그렇지! 아이!
삼성팀 전인덕 신희원님 본부석으로 와주세요.
좋다!
삼성팀 전인덕
내가 왔어, 내가 왔어.
잘했어, 잘했어. 좋아, 좋아.
신희원님.
아, 나 1당백 힘들었어, 강민아. 왜 빨리 안 왔어?
남의 거 보고 왔어.
나무 이겼어?
어, 이겼어.
아, 나이스. 나이스! 와이!
좋아, 좋아.
선수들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대로만 하자, 이대로만!
선수분들께서 가지고 오신 쓰레기는 밖에 비치된 곳에 꼭 버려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인!
나이스!
아이! 좋았다!
야,
깔끔해, 깔끔해!
선수분들께서 가지고 오신 쓰레기는 밖에 비치된 곳에 꼭 분리수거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술이다, 예술 서브. 야, 이거 서브 연습한 거 잘 해먹네.
여복 2030 2부 삼성팀 전인덕 신희원님 본부석으로 와주세요.
아이! 가자! 아! <laughs> 나이스!
얘들아, 괜찮아. 이기고 있어. 나이스, 나이스. 아이!
4번 코트 23번 경기 박형규, 권찬욱, 팀 YD팀 이영도, 김 선수께서는 4번 코트로 찾아주세요.
아우, 김민혁 왜 이렇게 잘해? 아이! 잘한다!
어? 빨리 피드백 해줘. 나 왜 이렇게 못하냐?
네,
얼마나
종이 안, 종이가 안 뽑아진 데서 종이는 못 받았어.
처음부터 못 봤는데. 아, 근데 거기 뭐지? 한 명이 한 명이 좀 잘했어.
종이가 나와가지고
아, 초반에 내가 좀.
나이스!
아, 근데 저 사람 배낭 속 어디야?
나이스!
어? 저 사람 배낭 속 어, 맞지?
어, 맞아.
어, 알아.
배몽딱이었다. 형 알던데?
야야야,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이대로만 하자.
형 배낭 속 자리 어디야?
앉아, 김강민. 아, 정강민. <laughs> 미안, 미안, 미안. 야, 마실 거, 야, 가져올게, 가져올게. 조금만 하고 있어, 조금만 하고 있어, 가져올게.
용건아 출동.
뭐.
야, 마실 거, 마실 거.
아무거나요?
야, 신신 지고 있으니까 뺏어와. 아, 이거 올리면 안 되겠다. 좆됐다. <laughs> 신신 사랑합니다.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가라! 아이! 아이! 그렇지!
신신 졌네.
얘 다 재밌네.
신신 졌다, 신신.
아이, 민우가 좀만 참아봐. 어떡해, 아픈가 봐. 화이팅! 화이팅, 김민우! 아, 까비.
용건아 in이었어, in이었어.
아, 잘했는데. 범아, 괜찮아. 계속 리드하고 있어.
나이스!
여고 20-30D 새로 고침의
언제 줘요? 언제 줘요?
야, 지금 줘, 지금 줘, 지금 줘.
유빈님 1번 코트로 와주세요.
야, 범아, 물 안 마셔?
야, 창사야, 너네 언제 하냐?
저희
26번.
아이, 수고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상대팀이 잘하더라, 오빠.
새로 고침의
응원해, 응원해.
이제 응원해.
응원하려고.
응원해, 응원해, 응원해.
올라운드 화이팅!
올라운드 가자!
마지막 희망 아니야? 마지막 희망 아니야? 여기가 남복.
태창.
아, 태창 있구나.
아!
박영범 좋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가자, 가자, 가자! 아!
괜찮아. 야, 괜찮아, 용아. 잘했어, 잘했어. 할만했어.
야, 안 나온다.
보여줘! 나이스!
그렇지! 존나 멋있어! 가자, 가자!
좋다!
얘들아, 이제 벌리자!
할만해, 할만해.
좋아, 좋아!
파이팅!
나이스!
용범이 지인다.
아웃!
나이스!
아웃, 아웃!
오케이! 올라운드 화이팅!
가자, 올라운드!
재밌네.
아, 뛰어! 그냥, 오케이.
벌레처럼.
영훈 까비!
저거 저기서 또 하네. 나 시죠.
민우범이 잘 밀어서 공격을 안 주고.
나이스!
봐봐, 다 밀잖아.
나! 좋아, 좋아!
용범이 쉴 때 탄막가루 뛰는 거 개멋있는데. 용범이 쉴 때 탄막가루 뛰어. 개세가지고. 용범이 멋있노.
좋아.
나이스!
아, 가자!
영광 이겨라 제발.
가자, 가자! 5점만!
올라운드의 힘을 보여줘.
까비 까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클리어 보고. 나이스. 공격 없잖아, 공격 없잖아.
아, 까비.
너네 저 집기 언제 내 1승 1패?
형 좀 뛰어도 되겠다.
집기 언제 내? 너네 올라가?
아니 아직 근데 한 개 안 나왔어.
아.
한 개 나왔어. 아 제발.
오!
나이스! 아, 아웃, 아웃!
아,
야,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아, 잘했다.
야, 4점만, 4점만!
잘했다, 잘했다.
좋았. 아.
까비 까비!
우와, 괜찮다, 괜찮다. 천천히 해라.
침이 마른다 이제.
아, 우리 아까 점수 덜 줬어야 되는데. 그래? 어.
와! 나이스. 진짜, 아, 너무 좋다. 와!
나이스.
아, 민욱이 형, 씨.
나이스.
아!
민욱이 왜 이렇게 잘하냐?
아, 재밌다, 재밌다.
아, 민욱이 너무 잘한다.
가자, 가자! 3개, 3개!
재밌다.
아, 열받아.
난 존나 쳐.
손을 좀 쳐봐.
아이, 나.
공격이 없다.
아! 아이고, 아이고, 답답한가 보다.
괜찮아!
민호가, 민호가, 좋아! 민호가 괜찮아!
올라운드 화이팅!
아! 가자, 가자! 두 개 더, 두 개 더!
야, 그만 얘기해, 그만!
와, 피 말려. 와, 피 말려. 와. 얘들아, 제발.
5번 코트 배틀코 김정문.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가자, 가자!
제발.
민호가!
이겨줘.
나!
아웃!
무조건 아웃!
하나, 하나.
제발!
아.